클래식 인물 열전.
손수연의 팡팡 스토리 클래식.
사랑하면 알게 되고 알게 되면 들립니다. 클래식 음악사의 한 획을 그은 특별한 연주자와의 만남. 드라마틱한 삶을 살았던 음악가의 인생과 음악 이야기가 있습니다. 매주 금요일 클래식 연주자들의 영화 같은 인생 이야기를 들려주시는 음악평론가 손수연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네, 잘 지냈습니다.
그 지난주에 몽세랏 까바예 편이 특히 반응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그 정결한 여신 노르마에 나오는 카스타디바 듣고 우, 울었다는 분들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아마 위안을 되게 많이 받으신 것 같아요.
예, 특히 몽세랏 까바예를 몰랐었는데 이번 기회에 알았다는 분들의 반응을 볼 때마다 너무 뿌듯합니다.
네, 네, 정말 좋은 성악가이기 때문에 자주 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손수연 교수님이 소개해 주시는 한 명 한 명의 음악가가 우리에게 이렇게 중요하게 다가오니까 신중하게 잘 골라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니, 아니 이렇게 한 번에 수긍하시면 <laughs> 제 예상과 좀 다른데요.
명심하겠습니다.
저는 또 혼날 생각을 하고 오늘 컨셉이 좀 이상하신데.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아닙니다. 저는 <laughs>
<laughs> 예, 아 바꿨습니까?
칠월부터 네네.
<laughs> 아, 정결한 여신 말씀하셨는데 이제 정결하게 바꾸신 겁니까?
예, 예.
네, 제가 바로 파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 팡팡 스토리 클래식 주인공 바로 오늘 탄생 백 주년 생일을 맞이한 첼리스트라고 말씀해 주셨죠.
네, 오늘 굉장히 특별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와우.
어, 오늘은 첼리스트 야노스 슈타커를 만나보실 텐데요.
네.
어, 야노스 슈타커는 천구백이십사 년 오늘 칠월 오일 날 태어나서 탄생 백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와, 신기합니다.
네, 이십 세기에는 역사에 이름을 남긴 어, 위대한 첼리스트가 이제 많았는데요.
네.
뭐 근대 첼로의 아버지와도 같은 파블로 카잘스에서부터 또 무스티슬라프 로스트로포비치, 또 피에르 푸르니에 그런 분들이 이제 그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야노스 슈타커 또한 이십 세기 첼로를 논할, 논할 때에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첼리스트이자 또 교육자입니다.
그 우리 수요 초대석 아티스트이기도 하고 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첼리스트 양성원도 야노스 슈타커 제자라고 들었는데 맞습니까?
아, 네, 그렇습니다. 어, 미국 인디애나 음대에서 수많은 첼리스트를 길러냈을 때 그때부터 이제 그 수업을 받았고요. 또 평창 국, 어, 양성원 교수는 평창 대관령 국제음악제 음악 감독이면서 또 첼리스트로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어서 많은 이 양성원 교수를 포함한 많은 한국인 제자들이 어, 야노스 슈타커의 문하에서 배웠습니다.
그렇군요. 내한 공연도 하지 않았습니까?
네, 일찍 왔습니다. 한국에 어, 야노스 슈타커는 천구백육십칠 년에 어, 그 유명한 이화여대 대강당 네, 기차가 지나가던 소리가 들리던 그 이화여대 대강당에서의 연주를 시작으로요. 이천오 년까지 여덟 차례 내한 공연을 가졌습니다.
네. 어, 여덟 차례 나왔으면 한국 사랑이 좀 컸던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어, 그 많은 한국인 제자들이 있었고 또 그 당시는 사실 우리나라가 뭐 국력이나 여러 가지 여건으로 세계 무대 클래식 음악계에서 두각을 드러내기가 어려웠었는데 어, 종종 진짜 야노스 슈타커는 앞으로 저 한국인 음악가들, 한국인 연주자들을 주목해라 라면서 앞으로 이제 크게 성장할 것이다 라고 예언을 했었다고 합니다.
네.
어, 야노스 슈타커는 이천십삼 년 팔십팔 세의 나이로 타계를 했는데요. 어, 탄생 백 주년을 맞이해서 올해 세계 각지에서 타, 어, 활동하고 있는 제자들 그리고 또 후배 첼리스트들이 서울과 도쿄에서 그를 기, 기리는 공연도 하고 있습니다. 지난 칠월 삼일부터 오늘이죠. 오일까지는 한국의 롯데 콘서트홀에서 하고요. 칠월 오일부터 칠일까지는 일본 산토리홀 블루로즈홀에서 축제가 이어집니다. 아, 지난 칠월 삼일 서울 공연은 바흐 무반주 첼로 협주곡으로 연주를 시작을 했고요. 생일인 오늘은 어, 서울에서는 축제 피날레 협주곡의 밤, 하이든, 슈만, 드보르작의 첼로 협주곡, 대표적인 어떤, 어, 슈타커의 첼로 레퍼토리인데요. 그리고 또 일본에서는, 어, 페스티벌을 시작하는 오프닝 무대가 오늘 열린다고 합니다.
생일을 맞이해 아주 난리군요.
네, 그렇습니다.
약간 축제 분위기입니다.
정말 많은 제자들을 길러냈고 또 그 제자들도 세계 음악계에서 아주 중추적인 역할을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스승을 기리는데 또, 어, 정말 많은 그런 것들 시간을 들이고 공을 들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 음악가로 이런 부분들이 참 뿌듯할 것 같아요.
그렇죠. 굉장히 부러운 모습이죠.
예.
뭐 자기 혼자 빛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정말 자기 뒤를 잇는 제자들을 잘 길러냈더니 세상을 떠났지만 어, 이 아직도 스승을 기리는 많은 제자들이 또 백 세를 맞이해가지고 세계적인 무대, 뭐 아시아에서 미국에서 유럽에서 이런 것 무대들을 보이, 선보이니까 아마 정말 하늘에서 보고 있다면 너무 뿌듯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는 이 부분이 교수님 참 부럽습니다. 왜냐면 우리는 시간 예술인데 그 시간이 지나도 이거를 기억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또 기릴 수 있고 그것에 대해서 끊임없이 이 어떻게 보면 재생산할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 좀 있어야 되는데, 제가 학교 다닐 때 정말 어, 훌륭한 교수님들이 많이 계셨거든요. 근데 바로 딱 은퇴하고 나서 언제 있었냐는 듯이 바로 사라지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너무 슬펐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우리 후배들이 훌륭한 이 교수님들 또 아티스트 선생님들에 대해서 이 더 기억을 하고 또 그런 부분에서 음악회도 많이 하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이제 그러면은 사실은 어떻게 한국의 서양음악사가 사실 굉장히 어떻게 보면 짧다고 볼 수 있잖아요.
네.
한 백오십 년 정도밖에 안 됐고 또 그나마 본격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연주를 할 수 있는 연주자들이 많이 양산된 것은 아, 채 백 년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작고하신 분들도 많으시긴 하지만 어, 생존해 <laughs> 계신 분들이 더 많다 보니까 그런 것 같고요. 이제 앞으로는 이제 그런 선생님들의 어떤 업적 그리고 또 그리고 제자들이 아마 그걸 잘 기리는 문화가 지금 이렇게 이 슈타커처럼 계속 생겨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지금 보면 또 정경 교수님께서도 늘 어디서나 스승님 말씀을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예, 그런 것들도 사실은 어떤 제자된 도리로 또 아니면은 어떤 이렇게 면면이 내려오는 그런 그 클래스라고 하죠.
맞습니다.
선생님 방에서 이제 우리가 수업을 받는 그런 전통들을 쭉 이어가려는 노력이어서 이런 분들이 이제 점점 많아지고 있으니까 우리나라도 이런 문화가 잘 정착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제가 야심차게 한 질문인데 이렇게 성의 있게 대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칠월부터 제가 네, 좀 다른 태도로.
<laughs> 아, 혹시 뭐 영향을 좀 받았나요? 뭐 메시지를 받았다거나.
아닙니다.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 저는 그 게시판에 글을 이렇게 보는데 그런 글이 지난주에 있더라고요. 정경은 절대 손수현을 이길 수 없을 것 같다. 아, 전 너무 좋았습니다. 저는 항상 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뭔가 뭔가 범을 잡는 포수 같은 그런 <laughs> 이미지가 제가 돼서 이제 이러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아, 범이라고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요즘 제가 곰이란 소리 많이 듣는데, 어, 곰, 범 다 좋습니다. 자, 다시 야노스 슈타커로 돌아가겠습니다. 교수님, 야노스 슈타커의 연주 스타일을 한 줄로 요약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 한마디로 정말 압도적인 테크닉 그리고 냉정한 이성이 조화를 이룬 그런 연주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아,
어, 탁월한 테크닉으로 난곡들을 정말 거침없이 연주하면서 관객들을 열광을 시켰지만 동시에 굉장히 이성적이고 절제된 음악을 추구하는 연주자기도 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에는 바흐 무반주 첼로 협주곡, 어, 슈타커를 상징하는 것과 또 같은 음반인데요. 어, 바흐 무반주 첼로 협주, 어, 첼로 모음곡 음반으로 그래미상을 받았고요. 그 밖에도 또 코다이, 헝가리의 연, 어, 작곡가인 졸탄 코다리, 코다이의 무반주 첼로 소나타 이런 것들은 최고의 명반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그 슈타커 하면 저는 솔직히는 독일 사람인 줄 알았는데 헝가리 사람이더라고요.
헝가리 사람이고 유대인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 부다페스트에서 태어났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어, 백 년 전 딱 오늘 헝가리의 부다페스트에서 태어났는데요.
네.
어, 또 이제 교수님께서는 아, 이제 지겹다고 말씀하실 순서가 되었는데 여섯 살 때 이제 무대에 서게 되고요.
네.
<laughs> 첼로를 정말 배운 지 얼마 안 돼서 섰고요.
네. 네.
그때부터 정말 놀라운 실력을 선보인 천재였습니다. 그리고 어, 열일곱 살인가 여덟 살 때 또 헝가리 리스트 프란츠, 시, 아, 프란츠 리스트 시립음악원에 입학을 했고요. 또 프로로 데뷔했던 게 프로로 데뷔하면서 이제 드보르작의 첼로 협주곡을 연주하게 되는 게 열네 살 때입니다. 그러니까 어, 신동으로 태어났고 또 이 열네 살 때 데뷔한 것조차도 대역으로 대타로 데뷔를 하게 <laughs> 네네 그렇습니다.
또 대타입니까?
이제는 포기하시죠.
아, 이제 포기했습니다. 이제, 예, 이제 더 이상 왈가왈부하지 않겠습니다.
네. 공식에 따라야 되니까 어, 신동으로 태어나서 대타로 데뷔하는 공식을 충실히 따르고 있고 거기에 더해서 부모 모두 유대인이었고 유대인 출신의 현악기 연주자라는 그런 전형적인 모습 또한 있습니다. 그리고 또 가슴 아픈 거는 이십 세기 초반에 유럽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어, 히틀러에 의한 홀로코스트와 관련된 경험도 있다고 합니다. 유대인이었던 슈타커와 가족들은 큰 고통도 받았고요. 미국으로 이주하는 계기가 되기도 했고 그 두 형은 나치에 의해서 희생되는 불행을 겪기도 했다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그 천재적인 능력만을 발휘한 음악가도 다 달리 슈타커만의 독특한 점은 교육에도 많은 열정을 쏟았다라고 제가 있는데 사실입니까?
네, 그렇, 네, 그렇습니다. 연주자로서도 충, 뭐 정말 활발하게 활동을 하면서 동시에 교육자로서 이게 자기하고 적성이 되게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
음,
미국의 어떤 그런 pedagogy라고 하는 교육법, 음악에 있어서 그런 것들이 좀 워낙 발달한 국가이기도 하지만은 굉장히 학생들 가르치는 걸 즐겨 했었던 것 같아요. 어, 보니까 얼마나 천직이었냐면 슈타커가 어, 교사 경력을 처음 시작했던 게 이 열두 살 때였다고 합니다. 돈을 받고 누군가한테서 음악을 가르쳤던 경험이 열두 살 때 시작이 됐다고 합니다.
아, 이거는 조금 <laughs> 문제가 있어 보이는데요. 괜찮습니까? 열두 살 때?
네, 맞습니다.
예,
자신보다 두 살 아래 학생을 돈을 받고 가르쳤으니까 그 최초의 경험이라, 누군가를 가르쳤던 최초의 경험이라고 정말 자랑스럽게 이야기를 했고요.
예. 어, 네.
어, 그러니까 제자가 열두 살 때 생긴 거죠. 그리고 어, 뭐 모든 학생들한테 굉장히 엄격하고 작은 실수도 용납하지 않았던 호랑이 선생님으로 아주 유명하기도 합니다. 얼마나 무서운 선생님이었는지 보여주는 뭐 일화들이 많은데요. 어, 그 중에서 하나는 이 농담이겠지만 어떤 첼리스트들이 이제 죽어서 하늘나라로 갔더니 어, 누가 스승님이냐 앞에 물어보고 어, 뭐 레너드 로즈라든지 아니면 로스트로포비치 같은 그런 상대적으로 부드러운 선생님들한테 배웠던 사람들은 지옥으로 갔고 슈타커한테 배웠던 사람들은 모두 천국으로 가라고 했답니다. 이미 지옥을 경험했으니 더 이상 또 지옥에 갈 필요는 없다라고 할 정도로 그런 농담이겠죠. 그런데 그렇게 좀 엄격한 선생님이었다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그, 이, 아까도 잠깐 학교 얘기를 했지만, 이 연주자로서의 능력과 교육자로서의 능력은 솔직히 좀 구분되어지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근데 이 부분을 두 가지를 동시 충족하는 사람은 생각보다 많지 않은데, 예, 슈타커는 두 개를 다 잘했군요.
그렇죠. 네. 네, 뭐 교수님도 잘 아시겠지만 우리가 막 대학 입학할 때 너무 유명한 선생님이라고 선망해가지고 그 선생님 제자 되고 싶어서 막상 들어갔더니 교육법이 별로 없다든지 그리고 또 사실 대부분 천재 연주자들은 딱히 자기가 막 노력을 해서 어떤 방법을 얻어냈다기보다는 천부적인 것들이 많다고 다 보니까 교육법에 대해서 그다지 뭐 이렇게 신경을 쓸 이유가 없었던 분들이 많습니다.
네.
그냥 저절로 주어지는 것들이 많았기 때문에 스스로 노력해서 터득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슈타커는 그 선생님으로서의 자질도 굉장히 뛰어났던 것 같습니다. 좀 전에 제가 농담처럼 말씀을 드렸지만 이렇게 엄격하기만 했다면은 사실 이렇게 백 살이 됐을 때 제자들이 전 세계 각지에서 선생님을 추모하지는 않았겠죠. 인간적으로도 굉장히 어, 따뜻한 면이 있었던, 제자를 진심으로 위했던 선생님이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 지금 말씀을 계속 들으니까 우리 첼리스트 양성은 교수님께 좀 물어보고 싶습니다. 과연 어땠는지, 본인은 정말 지옥을 경험했는지 <laughs> 궁금합니다. <laughs>
굉장히 선생님을 존경하고 있고 어, 수, 이 레슨 시간 이외에는 아주 따뜻한 말, 선, 정말 사실 심리적으로 연주자들이 굉장히 불안하잖아요.
네.
근데 그럴 때도 굉장히 안정시켜 주시는 그런 이야기들 많이 했고 온정을 아끼지 않았던 그런 스승이었다는 말이 많습니다. 또 그리고 학생들의 발전을 위해서 레슨 시간, 레슨도 굉장히 개방적으로 운영을 하면서 어, 어떤 많은 제자들, 그 문화에 있는 제자들의 골고루 발전을 할 수 있도록 많이 도왔다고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음. 네. 슈타커가 연주자로서 첫 번째 인정받았던 작품, 그 곡은 뭔가요?
뭐 여러 곡들이 있는데 이제 천구백삼십구 년도에 경력의 가장 중요한 어떤 곡을 만나게 됩니다. 헝가리의 작곡가 졸탄 코다이의 무반주 첼로 소나타 비단조입니다. 열다섯 살 때 이 연-, 곡을 연주를 하게 되는데요. 어, 세계적으로 널리 알려지게 되죠. 이, 이 슈타커랑 또 이 졸탄 코다이 함께 알려지게 되고, 사실 우리는 다 서양이면은 유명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지만 사실 서유럽 말고 이 동유럽이나 중부유럽은 상대적으로 또 주류에서는 좀 밀려나 있는 지역인데요. 그래서 또 헝가리의 졸탄 코다이란 작곡가도 무명에 가까웠었는데 슈타커가 이 곡을 굉장히 연주를 잘 함으로 해서, 해서 이것이 이제 크게 알려지게 됩니다. 코다이는 이 뛰어난 소년 슈타커의 능력에 찬사를 보냈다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자, 즐겨 연주하던 레퍼토리 많지 않습니까?
너무 광범위합니다. <laughs> 바로크에서부터 현대음악까지 아주 유명한데요.
<laughs> 네.
뭐 대중음악가들처럼 완전히 대표적, 대표 히트작, 대표곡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슈타커랑 관련해서 정말 높은 평가를 받았던 작품은 바흐의 첼로 모음곡, 또 베-, 베토벤과 브람스의 첼로 소나타, 드보르작의 첼로 협주곡, 그리고 같은 헝가리 출신 작곡가인 졸탄 코다이의 첼로 소나타, 이런 곡들이 대표적입니다. 그 중에서도 요한 세바스티안 바흐의 여섯 개의 무반주 첼로 모음곡 녹음해서 들려주는 그의 연주는 정말 다, 저는 이 곡을 통해서 슈타커라는 연주자를 처음 알았거든요. 어, 그날의 어떤 감동을 좀 잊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음...
정말 심오한 음악성, 통찰력 있는 해석으로 유명합니다. 어, 이 곡을 오늘의 첫 번째 곡으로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얼른 듣고 싶습니다. 바흐의 무반주 첼로 모음곡 일 번 G장조, 바흐 작품으로 천칠 중에서 프렐류드, 첼리스트 야노스 슈타커 연주로 들려드립니다. 브라보! 바흐의 무반주 첼로 모음곡 일 번 G장조, 바흐 작품으로 천칠 중 프렐류드, 첼리스트 야노스 슈타커 연주로 감상했습니다. 교수님, 감상 내내 많이 웃으시네요.
아, 웃지 않았습니다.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아, 정말 제가 좋아하는 곡이고 정신이 정말 딱 이렇게 들으면 맑아지는 느낌.
네.
우리가 아침에 막 너무 몽롱할 때 뭐 이렇게 아메리카노 한 잔 진하게 주세요 막 이런 얘기 하는데 이 음악 들으시면 진짜 정신 맑아지면서 뭔가 그 잠이 깨는 효과가 저는 있거든요. 그래서 들을 때마다 뭐랄까 계속 정신이 충만해지면서 행복해지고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효과가 있는 음악이 바로 이 프렐류드인 것 같습니다.
아, 좋은 또 문장을 만들어주신 것 같아요. 아침에 이 슈타커 주세요.
네, 그거 너무 좋은데요?
그쵸? 아메리카노 대신에 슈타커 주세요.
네. 네네. 그러면은 교수님께서 탁 틀어주시는 거죠.
<laughs> 잘 알겠습니다. 아, 이 바흐는 뭐 슈타커도 연주를 잘했지만 첼리스트 전체에게도 아주 의미 있는 작곡가 아닙니까?
네, 이 바흐의 첼로 곡들은 뭐 기술적 요소도 풍부하고 또 감정적 표현도 아주 풍성하고 또 호소력인 짙은 음색을 연주할 수 있기 때문에 첼리스트들이 선호하기도 하지만 또 무엇보다도 정말 이 바흐의 이 악곡에 대해서 굉장히 연주자들마다 굉장히 개성을 담아서 다양한 해석이 가능하다는 측면에서도 어, 첼리스트들이 가장 사랑하는 작곡가가 바흐가 아닐까 이런 생각합니다.
네. 슈타커는 이렇게 세계적인 솔리스트로 활동을 했는데 실내악에도 관심을 가진 게 사실입니까?
네, 정말 전방위적으로 활동, 아까 제가 미처 말씀을 못 드렸는데 오케스트라의 수석, 그러니까 메트로폴리탄 오페라에서도 수석 첼리스트 활동을 했거든요.
와우. 메트로폴리탄 오페라 오케스트라.
네네, 그렇습니다.
예. 오.
그래서 정말 오케스트라의 첼로 수석도 했고 또 솔리스트로도 굉장히 뛰어났고요.
네.
실내악 연주에서도 정말 뛰어난 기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다른 전설적인 음악가인 피아니스트 줄리어스 카첸 그리고 바이올리니스트 요세프 수크와 함께 트리오를 결성해서 이십여 년 동안 또 실내악 트리오를 활동을 합니다. 정말 많은 폭넓은 실내악 연주를 선보이면서 호평을 받았고요. 특히 인디애나 음대 동료 교수이자 뛰어난 피아니스트였던 어, 죄르지 쉐박과 함께 연주한 브람스, 멘델스존 첼로 소나타는 이런 슈타커의 영향을 잘 보여주는 음반입니다. 어, 이 음반에서는 십구 세기 독일 낭만주의 실내악의 정수를 정말 섬세하게 잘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자, 손수연 교수님이 극찬한 곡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브람스의 첼로 소나타 이 번 F장조, 작품으로 구십구, 일 악장 알레그로 비바체, 첼리스트 야노스 슈타커, 피아니스트 조지 쉐박의 연주로 감상하시겠습니다. 브람스 첼로 소나타 이 번 F장조, 작품으로 구십구, 일 악장 알레그로 비바체, 첼리스트 야노스 슈타커와 피아니스트 조지 쉐박의 연주로 감상하셨습니다.
이 슈타커는 연주할 때의 그 자세, 퍼포먼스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까?
그거를 굉장히 어, 엄격하게 이제 이야기를 한 사람 중에 하나인데요. 양성원에 따르면은 이 스승이 말씀하시기를 대중한테 어필하기 위해서 연주자가 막 몸놀림을 과장되게 하거나 큰 소리 내고 이런 것들을 으- 그런 음악 외적인 거에 치중하는 거는 다 속임수다. 이렇게 말을 했을 정도로 굉장히 침착하고도 절대 절제된 음악을 연주하는 걸로도 유명했는데요.
오, 네.
테크닉이 워낙 뛰어나잖아요. 그래서 또 그 첼로의 현을 누르고 있는 왼손이 움직이는 소리가 거의 없었다고도 하고 어, 첼로에 있어서 왼손 테크닉을 굉장히 많이 발전시킨 첼리스트로도 유명한데요. 어, 정말 각 음표가 보석처럼 들리는 그런 부드럽고도 순수한 톤을 잘 만들어냈습니다. 음악적으로는 이렇게 열정적으로 음악을 표현을 했으면서도 연주자 본인이 막 흥분하거나 도취되거나 음악에 막 너무 빠져있는 그런 연주 형태는 굉장히 경계했다고 합니다. 첼로의 난곡들을 연주하는 데 있어서 야노스 슈타커처럼 정말 작곡가의 의도를 잘 살리면서도 자연스럽고 아주 침착하고 노련하게 연주하는 연주자는 이제 드물다는 게 오늘날에도 평가입니다.
아, 그렇군요. 음악은 열정을 담아서 표현하되 연주자 자신은 흥분하거나 도취되는 모습을 보여서는 안 된다. 아, 좀 반성이 되는데요.
네, 이게 사실 쉬운 건 아니잖아요. 음악에 이제 자기가 몰입을 하게 되면 자기도 모르게 이제 그거에 빠져들게 되는데 <laughs> 성악하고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예, 저는 안 됩니다.
기악 연주자나 성악하고는 그게 조금 다르고 성악가들은 어느 정도는 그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왜냐하면 연기를 대부분은 하셔야 하기 때문에 또 가사가 있는 음악을 연주하는데 가사는 막 그 말을 노래하면서 모- 몸이 너무 딱딱하면 오히려 더 이상한 사람처럼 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공부 안 했다고 혼나죠?
그렇죠.
밋밋하게 노래 부르면.
뭐하니? 이러면서
<laughs>
몸은 자고 있니? 이런 말씀 <laughs> 선생님한테 이제 혼이 나는데 이 연, 악기 연주자들은 조금 기악 연주자들은 조금 다른 경우가 보이고 사실은 이렇게 막 음악에 도취되는 것이 십구 세기의 어떤 낭만주의 음악 미학에서는 굉장히 경계 대상이었습니다.
음.
어떤 음악은 정신을 교화시키고 정신을 맑게 해주는 게 중요한 부분인데 그거에 빠져서 흐느적돼서는 안 된다, 도취돼서는 안 된다는 게 어떤 그 당시에 음악 미학자들의 견해였고요. 그런 전통을 쭉 이어왔다고 볼 수 있고 또 이십 세기 초반까지도 이런 경향 유지됐었는데 이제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들어오면서부터는 굉장히 이제 음악을 자기가 몸으로서 감정으로 풍부하게 보여주는 연주자들이 많이 등장을 하고 슈타커가 이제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저렇게까지 지나치게 음악에 빠지는 모습은 좋지 않다, 경계해야 된다라는 그런 견해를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렇군요.
자, 지금까지 우리 대화 슈타커를 지금 나눠봤는데 거의 뭐 완벽에 가까운 음악가로 지금 생각이 되는데 안 좋은 습관이 있었다라는 게 사실입니까?
정말 제가 좋아하는 연주 스타일을 가진 연주자여서 참 좋아하는 첼리스트인데 본받지 말아야 할 어떤 모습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네. 인데 뭡니까?
하루에 육십 개의 비의 담배를 <laughs> 피우는, 그리고 정말 스카치 위스키의 애호가였던 음주나 뭐 흡연을 굉장히 즐긴 사람이고요. 또 연주로 생긴 그런 스트레스를 그렇게 푼 게 아닌가 싶기도 했는데 좋은 습관은 아니었겠죠. 한 분은 어, 사우스캐롤라이나주에서 예정된 콘서트에 출연을 그냥 취소한 적이 있었는데요.
네.
왜냐면은 어, 극장 안에서 연주 전에 담배 피우는 게 허용이 되지 않아가지고 금연구역이어서 그러면 나는 안 하겠다 이렇게 취소를 할 정도로 담배 없이는 못 살았던 것 같습니다.
헐. 그래서 공연을 캔슬했습니까?
네네. 거기에 아, 내가 연주 전에 그걸 못하면 나는 못 연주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아니, 극장 나가서 피면 되잖아요.
나가는 거 모양이 빠지니까 <laughs>
<laughs> 와.
스타일이 무너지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떤 곡을 들어볼까요?
네, 이거 꼭 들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졸탄 코다이의 곡을 들어보셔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가져왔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졸탄 코다이의 무반주 첼로 소나타 작품번호 팔 일 악장 알레그로 마에스토소 마 아파시오나토 첼리스트 야노스 슈타커 연주로 들려드립니다. 졸탄 코다이의 무반주 첼로 소나타 작품번호 팔 일 악장 알레그로 마에스토소 마 아파시오나토 첼리스트 야노스 슈타커 연주로 감상하셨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야노스 슈타커 한마디로 정리해서 요약한다면 어떻게 해주시겠습니까?
네, 그 슈타커의 애제자였던 첼리스트 양성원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제 어, 슈타커 선생님은 항상 이렇게 얘기했대요. 우리가 직업 연주자로서의 어떤 단순한 엔터테이너가 아니라 인류의 유산을 대표하는 예술가다라고 항상 말씀을 하셨다고 얘기를 했는데요.
네.
정말 어떻게 보면은 이 야노스 슈타커는 이십 세기의 어떤 인류의 문화유산을 대표하는 첼리스트, 예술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아, 인류 문화유산.
네.
자, 야노스 슈타커의 첼로 연주곡 중에 꼭 들려주고 싶은 곡. 오늘 좀 시간이 짧아서 아쉽지 않습니까?
네, 조금 시간 관계상 못 가져온 곡이 어, 드보르작 첼로 협주곡 비단조입니다.
예.
이거는 꼭 한번 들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어... 알겠습니다. 손수연 교수님이 드보르자크를 추천했으면 여러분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주에 만나게 될 음악가도 기대가 됩니다. 누군가요?
네, 온, 올해, 오늘은 탄생 백 주기를 맞이한 야노스 슈타커를 만나봤는데요.
네.
어, 다음 시간에는 올해 타계한 연주자, 어, 지휘자 오자와 세이지를 만나보겠습니다.
아, 이 모든 국정을 넘어서 오로지 연주작에 집중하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교수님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 주 동안 건강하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자, 오늘 손수연의 팡팡 스토리 클래식에서는 첼리스트 야노스 슈타커의 스토리로 함께했습니다.